C N N twenty-one broadcast.
민간 전문지원단장을 맡고 계신 전대의대 최진수 교수님이십니다. 역학 전문지원팀장님을 맡고 계신 고대의대 류, 류소영 교수님입니다. 역학조사를 담당하고 계신 전대의대 신민호 교수님입니다. 지금부터 코로나십구 관련하여 김종효 행정부시장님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광주광역시 재난안전대책본부 차장입니다. 먼저 확진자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구일 오전 아홉 시 기준 우리시 확진자는 총 십오 명입니다. 어, 접촉자는 천오십육 명으로 격리 대상자는 이백이십이 명이고 해제는 팔백삼십사 명입니다. 확진자 중 아홉 명은 격리 치료 중이며 퇴원 여섯 명 중 세 명은 자가격리 중이고 세 명은 격리 해제하였습니다. 다음은 추가된 광주 십오 번 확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주 서구에 거주하는 구십오 년생 여성으로 삼월 팔일 이십이 시경 양성으로 판정되었습니다. 광주 삼 번 확진자와 신천지 학습관에서 밀접 접촉한 자이며 삼월 삼일 격리 해제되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시는 광주 삼 번부터 구 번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 중 신천지 관련자에 대해서는 격리가 해제되었더라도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추가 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십오 번 확진자를 추가 발견하였습니다. 현재 광주 삼 번부터 구 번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로 격리 해제된 신천지 관련자는 총 오십삼 명으로 기확진된 십사 번, 십오 번 확진자 두 명을 제외하고 이 중에서 이십칠 명은 음성이고 스물네 명은 조속히 검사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광주 십사 번, 십오 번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 수는 추가 파악 중에 있습니다. 광주시는 민간공동대책위원회 민간전문지원단 회의 결정에 따라서 삼월 팔일 이후부터는 자가격리자에 대해서도 격리기간 해제 전 검사를 실시하여 음성 판정 시에만 해제할 예정입니다. 광주 십오 번 확진자 관련 조치사항입니다. 우리 시는 삼월 팔일 영 시 삼십 분 십사 번 확진자를 빛골 전남대 병원으로 긴급 후송하고 환자의 재택에 대해 방역을 실시하였습니다. 현재 확진자 진술을 확보하여 씨씨티비, 신용카드 내역 등 역학조사를 실시하여 이동 동선과 접촉자를 파악 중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동선은 삼월 육일 열두 시 오십팔 분경 도보로 진월동 소재 음식점을 방문하고 이십 시 삼십 분경 도보로 진월동 소재 노래방 방문 후 이십일 시 십육 분경 도보로 주월동 소재 음식점을 방문하였습니다. 삼월 칠일 십칠 시경 택시로 월산동 소재 음식점을 방문하고 십팔 시경 도보로 월산동 소재 카페를 방문하였습니다. 십구 시 이십 분경 택시로 금호동 소재 올리브영을 방문 후 십구 시 삼십오 분경 도보로 금호동 소재 마트를 방문하고 귀가하였습니다. 삼월 팔일 십사 시 삼십 분경 택시로 서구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한 이후 십오 시경 택시로 금호동 소재 마트에 들러 귀가하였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라 동선 파악 즉시 방역 소독을 실시하였으며 접촉자는 격리 조치하는 등 추가 조사 중에 있습니다. 추가 발생한 사항에 대해서는 광주시 재난문자, 홈페이지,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시민들께 소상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신천지 시설 폐쇄 기간 연장과 신천지 교인 관리 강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집회 금지 및 시설 폐쇄 기간 연장입니다. 지역사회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이월 이십칠일부터 삼월 십일까지 신천지 시설 백십이 개소에 대해서 폐쇄 강제 명령을 발동하고 집회를 금지하였습니다. 그러나 신천지 교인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 중 추가 확진자가 발생함에 따라 이월 이십칠일에 발동한 행정명령을 삼월 이십오일까지 연장 조치합니다. 아울러 신천지 폐쇄 장소 이외에서도 모든 집회, 성경 공부, 단체 모임, 봉사활동 등을 일절 중지하기 바랍니다. 오늘정으로 공문을 발송 조치하겠습니다. 만약 이에 대해 위반할 경우에 감염병 예방에 관한 법률에 따라 즉시 고발 조치하겠습니다. 신천지 교인 확진자 퇴원 후 조치 사항입니다. 지역사회 감염병 유행에 따라 유행에 대한 방역 조치로 감염병 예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신천지 교인 확진자가 퇴원하더라도 자가격리 동안, 격리 기간 동안 외부와의 원천 차단을 위해서 자가 대신 생활치료센터인 광주 소방학조 생활관에 격리 조치하겠습니다. 신천지 교인 밀접 접촉자 관리 강화를 위해서 지역사회 감염 확산을 차단하고자 신천지 교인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들을 자가격리 기간을 포함하여 그 이후에도 모니터링을 실시하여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아울러 자가격리 기간 동안 의무사항을 위반하여 신천지 교인 간 접촉하거나 단체 모임 등의 활동을 한 경우, 그리고 자가격리 상태를 이탈한 경우에는 감염병 예방에 관한 법률에 따라 즉시 고발 조치하겠습니다. 다음은 마스크 오부제 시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의 마스크 수급 안정화 대책에 따라서 일일 십육만 장가량이 우리 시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구매 편의와 접근성 제고를 위해서 구십삼 퍼센트는 약국을 통해 공급하고 나머지는 우체국과 하나로마트를 통해 공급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마스크 오부제가 시행되기 때문에 시민들 여러분들께서는 공평하고 안정적으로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도록 판매 여부 상황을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서 개선사항이 있으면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협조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거듭 당부드립니다. 요청, 당분간 외출을 자제하고 모임과 집회 중단은 물론 이 미터 이상 거리를 두고 대화하는 사회적 거리 두기를 생활 속에서 실천해 주시고 잠시 멈춤 캠페인에 적극 동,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 씻기 등 개인 위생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을 경우 관할보건소나 질병관리본부 안내센터에 먼저 문의한 후에 해당 안내에 따라서 가까운 선별진료소를 통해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신종 전염병은 예측하기 어려운 질병인 만큼 격리가 해제된 사람일지라도 증상 발현이나 감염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관할보건소나 질병관리본부 안내센터에 먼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실시되는 마스크 오부제에 따라서 오늘은 출생연도가 연도 끝자리가 일 또는 육인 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요양급여 수급자 이천십 년 이후 또는 이천사십 년 이전 출생자는 주민등록상 동거인이 신분증을 지참하여 대리 구매할 수 있으므로 마스크 구입 전에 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보시면 광주 십오 번 확진자 관련 조치사항이 있습니다. 그 첫 문장에 시는 삼월 팔일로 되는데 오늘 새벽이니까 구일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십사 번이 십오 번 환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 현재까지 파악된 동선은 돼 있잖아요. 위에 삼월 육일이 어제 발표해드린 십사 번 환자의 추가된 동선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삼월 팔, 칠일, 삼월 팔일은 오늘 발표하는 십오 번 환자의 동선입니다. 이 수정된 자료는 여러분 메일로 추가로 보내드리고요. 홈페이지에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확진되는, 아니, 동선 파악되는 대로 추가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날부터 이제 동선 공개하고 역학조사를 하는데 무증상이면 이거는 사실은 아무 증상이 없다가 보건소에서 우연히 확인을 해서 이게 그 걸려든 거란 말이죠. 근데 그러면은 이 역학조사 기간을 그 하루 전날로 해야 되는 건지 그 시점 자체가 안 맞으니까 더 길게 잡아야 되는 건지 하루 전으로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공개는 증상 발생하기 하루 전부터 하는데요. 이, 이, 이분의 무증상은 뭐냐면 자가격리 기간에 에, 바이러스가 배출될 정도로 에, 있다라는 것을 가정하고 자가격리 이후에 동선에 포함되는 것은 다 접촉자로 지금 파악을 하는 게 원칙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복잡한 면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가격리 중인 상태에서 발견된 거기 때문에 이 사람이 유증상자로 우리가 최종 판단할지 아니면 무증상자로 판단할지 간에 그 사람들의 접촉자 관리에서의 차이는 없을 거로 봅니다. 이상입니다.
예,